아! 아! Yo man! Yo man! Come on, yo man! Yo man! 네가 들고 있는 모든 아이템들을 놓고 창문으로 뛰어내려라. 경고해야지. 아, 아. 네가 들고 있는 아이템을 모두 놓고 창문으로 투항하라. 목숨만은 살려주겠다. 내 목소리 들리지? 지금 입고 있는 갑바, 하이바, 총기류 다 해제하고. 이 자식이 말을 안 들어? 경고를 했는데 내 목소리 안 들렸니? 차 온다. 아, 저 아깝다.
차 온다. 차 일로 간다.
부른다, 차 부른다.
오케이. 나이스.
아니, 모다안대님 어제 파마하고 있었구나.
천팔십칠 년생 삼십이 년 모쏠이면 참여자격 되나요? 유유.
아, 잠깐만, 눈물 좀 닦고요. 아, 아, 서른두 살인데 아직 목소리가. 아니, 사실이라면 정말. 아, 이게, 아, 이게 참. 뭐야, 뭐야. 아랫집, 윗집 사이에 울타리는 있지만 기쁜 일, 슬픈 일 모두 서로 서로 도와가며 엄지처럼.
약 보고 소용량 퀵 들어오래요.
뭐야?
약 보고 소용량 퀵 들어오래요.
뭐야?
아, 이거 알고 왔네, 이거. 아, 아, 정말. 빵 먹고 있는데. 자, 이제 손도 다 풀었고 마우스 적응됐고 유튜브도 잘 나오죠? 모든 문제는 끝났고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. 이제는 그 어떤 핑계도 없이 실력만으로 가는 시간입니다. 여러분, 이 시간 많이 기다리셨죠? 열 시 십육 분 오늘 좀 빨리 가겠습니다. 실력만으로, 오직 실력, 오직 실력만, 오직 실력만으로.
형 마우스 바꾸시더니 시체가 날아다니세요.
그렇죠. 날아다니죠. 이제 치킨인가? 아니, 치킨 정도가 아니죠. 이제는 오로지, 오롯이 실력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넌 죽었지. 핵인가? 아, 이상 어그로 때문에 오늘 안 되네. 아,
전 이쪽 문 보고 있습니다. 딸피어도.
아, 문 더럽게 여네 진짜.
<laughs>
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원구야, 이거 미치게 하네. 아, 나 장난하나 지금. 씨. 아, 다들하고.
저도 이쪽 문 보고 있습니다.
저쪽 문으로 온다.
저 닫았어요, 다시. 다시 또 여네.
아, 이 자식들. 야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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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있어. 아, 뭐야!
살리고 온 건가?
아, 죽었어, 죽었어. 아, 씨.
어.
아, 이 자식들 진짜.
아, 하면 어,
아, 문 더럽게 여네 진짜, 씨. 저같이 이렇게 올바른 사고방식을 가진 이 사람을 국회로 보내주십시오. 제 국회에 가서 이 나라의 문화, 사회, 산업, 기강을 바꾸는데 초석이 될 수 있도록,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이 한 몸 불살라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. 유튜브 수백만 구독자가 응원해준다면 저는 국회로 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직 십만이 안 돼요. 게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쪽?
어? 뭐야? 뭐야?
이것도 너프해
어?
야, 야, 한 명 죽였어.
보시지.
한 명 죽였는데 나 맞았어. 일로 오면 돼. 일로 와서 얘 치면 돼.
네.
앞에. 아, 사, 사람이다.
어? 어!
아씨. 온다. 온다. 온다, 온다. 지금 쏴야 되는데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.
어?
와, 씨.
어?
아, 펌프 샷건을 들고 있었네? 와, 원구야. 펌프 샷건이 몇 마리냐? 총이 없었어?
총이 없어.
와.
네.
피부터 채우고 먹어, 피부터 채우고.
채웠습니다.
아.
윈체스터랑 펌프 샷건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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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딥니까? 안 들리는데? 어디지? 이야, 정말 대단하다 진짜. 와, 와, 정말 대단하다. 그거 저기 잘 모르는, 잘 못 부르는 사람은 노래방에서 콧소리 엄청 내고 부르요. 보이지 않니? 이렇게 불러요. 보이지 않니? 너의 뒤에 숨어서 바람을 피해 잠을 자고 있잖아. 따뜻한 햇살 내려오면 깰 거야. 조금만 기다려. 이렇게 막 노래 못 부르는데 막 자기 막 잘 부른다고 약간 착각하는 애들이 이렇게 부르잖아. 여기서 원구야 오 킬만 하면은 이십 킬 할 수 있어. 유튜브 영상 하나 딱 남기게. 이십 킬 하고 가자.
이번에?
어.
그, 그럼 시청자분들은 이게 너무 좀 허무하잖아요.
좀 밀리네 이거. 왜? 어, 그래서 그렇게 잠깐만. 구독하세요. 구독 안 하시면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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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